나는
나는 이해합니다. 뭘 이해하냐면, 네, 이게 되게 중요한 문장인데요.
얼마나
How upset you must have, must be 과거에 대한 강한 추측인데, 네가 얼마나 화가 났었음에 틀림없을지를 이해합니다.
하나
뭐 했을 때? 당신이 발견했을 때, 우리의 네, 발송 오피스가, 발송 부서가 네, 보낸 걸, 너에게 잘못된 주문을 보낸 걸, 며칠 전에.
너와 발송
받아주십시오. 우리 진지한 진심 어린 사과를 받아주십시오. 이런 실수에 대해서. 아, 뭐, investigating 조사하다죠. 조사한 이후에, 이제 뭘, 무엇이 야기했는지, 실수를 야기했는지를 조사한 이후에 나는 발견했는데, 뭘 발견했냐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데 두 명의 H 브라운을 가지고 있는 걸 발견했죠.
무,
네, 현재형으로 썼네요. 네. 지금도 가지고 있다는 얘기니까. 우리의 고객 파일에. 그래서 배송부가 실수로 보냈는데 너에게 다른 미스터 H 브라운의 주문을 보내게 된 거죠. 이름이 똑같은 동명이인이 있었던 거죠. 네, 뭐 하기 위해? To ensure, 확실하게 하기 위해 뭘?
우리가 반복
우리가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걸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항상 포함할 텐데 full first name, 그죠? 그죠?
완전한 일
완전 이름, 그죠? 이름을, 그러니까 그 full name을 포함할 거래. 모든 서류에. 그리고 double check, 이중으로 체크할 거래. 뭐를?
계좌
계좌번호를 이중으로 체크할 거래. 그리고 사과하는데 뭐에 사과합니까? 다시 사과드리는데 불편함, 우리가 당신에게 야기한 불편함에 대해서 사과합니다. 지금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때는 앞에 있는 명사를 뭐 하는 거다? 꾸며주는 거지. 자, 이 정도는 알지? 그지? 네. 아니면 해석시켜보면 이게 헷갈리는 친구들이 있더라고. 네, 그 다음에 우리는 줄 텐데 오십오 퍼센트 할인권을 할인을 줄 거래. 뭐에 대해서? 다음, 다음에 네. 도가 아니라 오도겠지? 그지? 도. 오도에 대해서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 아니구나. 방문이겠구나. 다음 오도에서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다. 네.